글쓰기 머리가 공부머리라고 표현을 하셨단 말이에요.
네.
그게 무슨 뜻일까요?
구성 요소를 찬찬히 뜯어보면 이 글쓰기랑 공부가 매우 비슷하기 때문인데요.
안녕하세요. 교집합 스튜디오 주단쌤입니다. 오늘 스튜디오에는요, 달리쌤으로 정말 유명하신 분이고요. 15년차 초등교사이시자 초등 글쓰기 연구소를 운영하고 계신 박재찬 선생님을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제가 단도직입적으로 한번 질문 드려볼게요.
네.
아까 소개도 드렸지만 초등 글쓰기 전문가로 굉장히 유명하신 선생님으로 알고 있어요. 책도 굉장히 여러 권 출간을 하셨고, 그리고 선생님들 교육도 하고 계시잖아요.
네. 네네.
네, 그런데 선생님이 해주신 말씀 중에서 글쓰기 머리가 공부머리라고 표현을 하셨단 말이에요.
네.
그게 무슨 뜻일까요?
구성 요소를 찬찬히 뜯어보면 이 글쓰기랑 공부가 매우 비슷하기 때문인데요. 보통 학부모님들께서 가지고 계시는 생각이 공부라는 건 이렇게 인풋을 잘 넣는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사실 공부의 완성은 아웃풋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그런 점에서 이제 글쓰기는 내가 가지고 있는 지식을 경험이랑 또 이걸 잘 조직을 해가지고 풀어내야 하니까 그것 자체가 사실 공부라고 할 수 있어요. 또 한 가지만 또 덧붙이자면 서술, 논술형 시험이 실시되잖아요. 그렇게 되면 실제로 많은 평가들이 글쓰기와 관련될 것이고, 평가 방법이 바뀌면 수업도 바뀌니까 이제 말 그대로 글쓰기가 공부라는 공식이 더 보편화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럼 앞으로 아이들은 글을 못 쓰면 공부도 못하게 될 가능성이 있네요.
꼭 그렇지는 않지만 제가 초등학교 현장에서 학생들을 살펴보니까 공부를 잘하는 학생들 중에서 글을 못 쓰는 학생들이 있는데 글쓰기를 잘하는 학생들 중에서 공부를 못하는 학생들은 별로 없더라고요.
네.
그래서 글 쓰는 것 자체가 공부를 잘할 수 있는 굉장히 유사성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선생님 교실에서는 아이들이 매일 아침 한 장 글쓰기라는 거를 한다고 들었어요.
네.
네, 지금도 꾸준히 하고 계신 거죠?
예, 꾸준히 시작한 지 한 8년 됐습니다.
오,
8년간 날마다 한 장씩.
와, 그러면은 어떤 과정으로 진행되는지 좀 궁금하거든요. 집에서도 혹시 따라할 수 있을까요?
예. 일단 학생들이 등교하자마자 글쓰기를 시키게 되는데요.
네.
보통 교실에서는 아침 독서 시간을 갖는데 저희 학급에서는 아침 글쓰기 시간을 갖고 제가 준비해 놓은 글쓰기 질문에 따라서 글쓰기 활동지를 책상에 이렇게 올려두면 학생들이 와서 그 글에 대해서 글을 써보고 다 완성한 친구들은 다른 친구들이랑 바꿔 읽으면서 한 줄 칭찬 같은 걸 해주고 잘 읽었던 것에 대해서 서로 피드백을 달아주는 형식으로 꾸준하게 운영하고 있습니다.
근데 처음에는 이렇게 낯가리는 아이들이나 그렇게 뭐 숫기가 없는 아이들이나 혹은 뭐 글쓰기 자체를 좀 많이 안 해봐서 어색한 친구들, 이런 친구들도 많이 있었을 텐데 그거를 8년이나 계속적으로 이렇게 해오신 어떤 원동력, 아이들을 글쓰게 만드는 선생님만의 노하우가 있으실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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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사실 저한테는 두 가지 노하우가 있는데요.
네.
오늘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제가 특별히 이 두 가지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네. 네.
첫 번째는요, 글쓰기가 당연한 것이 되면 됩니다.
당연하죠.
그런데 제가 글쓰기 강연을 할 때마다 선생님들이나 학부모님들이 글쓰기 하는 거 너무 싫어하는데 이걸 어떻게 당연하게 만들 수 있냐라는 걸 이야기를 해요.
맞아요. 네.
그리고 뭐 글쓰기 왜 하냐 이런 질문을 하지 않냐라는 이야기를 하는데 저희 반에는요, 왜 하냐고 말하는 학생이 없습니다.
네. 네. 그냥 당연히 하는 거예요?
왜 하냐라고 묻는 게 아니라 안 쓰면 왜 안 쓰냐라고 묻는 학생들이 있는 거예요.
처음부터요?
근데 이거는 어떤 비법이 있습니다. 굉장한 영업 비밀인데요.
네.
이 3월 2일 날 처음 등교하잖아요. 그럼 제가 질문을 딱 만들어서 A4 용지 절반에다가 출력을 해가지고 학생들 책상 위에 딱 올려놔요. 그럼 3월 2일 날 절 처음 만나잖아요.
네.
딱 학교에 오면 교실에 딱 오니까 선생님은 컴퓨터에 딱 앉아있고 내 책상 위에 종이만 딱 있으니까 이게 뭔가 싶잖아요. 그럼 딱 뒤집어 보면 뭘 쓰라는 것 같아, 느낌상. 그럼 이렇게 물어봐요. 눈치가 별로 없는 학생들은 이거 뭐예요? 라고 물어보거나 눈치가 있는 학생들은 직접 쓰거든요.
네.
근데 물어보면 이때가 중요합니다. 이때 쓰세요 라고 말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해야 할까요? 라고 반문을 치는 겁니다. 그러면 학생이 바로 순간적으로 아, 이 선생님 호락호락하지 않다 기선제압 하면서 그 다음 날에 몇 번만 반복하게 되면은 처음 쓰는 학생들이 점점 늘어나면 뭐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올 때는 묻지 않고 바로 쓰고, 이러한 꾸준함을 뭐 체험학습 갈 때, 수학여행 갈 때 얄짤 없이 아침마다 쓰게 되면은 왜 안 쓰냐라는 질문은 나와도 왜 써요?
<laughs> 기선제압이네요. 네.
라는 이야기는 <laughs> 나오지 않았습니다. 네.
그러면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에서 우리 아이가 선생님 반이었으면 참 좋겠다 이러신 분들 정말 많으실 것 같은데 대부분 그렇지 못하니까 그럼 또 이런 의문이 드실 거거든요.
네. 네네네.
그래? 그럼 난 우리 애를 조금 글을 쓰게 만들고 싶은데 우리 집은 기선제압이라는 게 <laughs> 안 될 수도 있잖아요.
네. 아, 그렇죠. 이미 기선제압 당하셨을 수도 있죠.
그쵸?
예.
네네. 그런 상태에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
네. 그래서 제가 두 번째 노하우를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두 번째 노하우는 글쓰기를 재밌는 것으로 느끼면 돼요.
네.
사실 글쓰기 싫어하니까 제가 교실에서 글쓰기를 처음 도입했을 때도 아주 황당한 질문으로 시작했어요. 예를 들자면 카레맛 똥과 똥맛 카레 둘 중에 무엇을 먹고 싶냐? 또는 학생들이 가장 좋아했던 질문 중에 하나가 우리 엄마나 아빠가 우리 반 담임 선생님이 된다면 어떻게 할 것이냐? 그리고 어떤 선생님일 것 같냐? 이런 질문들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막 재미있어가지고 막 쓰는 거예요.
네.
그래서 질문 자체에 흥미를 느끼게 만드는 것도 가정에서 글쓰기를 지도하시는데 도움이 될 것 같고, 한 가지 더 덧붙이자면 유의어를 활용해서 한 문장에 사용된 단어에 대한 유의어들을 제시해주고 어떻게 넣으면 어떻게 뉘앙스가 좀 바뀌는지 이야기하다 보니까 학생들이 이걸 바꾸는 게 재밌다는 거예요. 뭐 그 중에 한 명 학생은 이렇게 말했는데, 아이스크림 가게에서 아이스크림을 골라 먹는 것처럼 유의어를 골라 넣는 게 너무 재밌다 라는 이야기를 해줬어요.
네.
그래서 유의어를 활용해서 글쓰기를 하는 것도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유의어. 유의어 좀 인상적인데 요건 좀 이따 제가 구체적으로 질문을 좀 드려보도록 하고요. 좀 전에 흥미로운 주제로 이제 글을 쓰게 만든다고 말씀하셨는데 흥미로운 주제를 매번 생각하기 참 어렵잖아요.
네. 예.
어떻게 좀 힌트를 주실 수 없을까요?
<laughs> 이것 또한 또 영업 비밀이긴 한데, <laughs> 왜냐면 제가 그동안에 냈었던 책들이 흥미로운 글쓰기 질문들을 모은 책들을 많이 냈어요.
네. 음.
뭐 상상력 편 100가지, 뭐 창의력 편 100가지, 뭐 그런 노하우들이 좀 쌓였는데, 그 중에 하나는요, 만약이라는 질문을 이용해서 기존에 있었던 통념을 뒤바꾸는 생각을 하는 거예요.
정말요? 오, 오. 네네네. 음.
예를 들어서 보통 크다고 생각하는 것을 작게 만들어 버린다든지, 아니면 아주 학생들이 좋아하는 소재들을 넣는 거죠.
네. 어,
달게 만드는데 아주 달게 만든다든지, 맵게 만드는데 아주 맵게 만든다든지.
음, 음.
그래서 저희 창의력 기법 중에 스캠퍼 기법이라는 것도 있잖아요. 뭐 그런 방식들을 또 이용하기도 하고, 통념을 뒤엎는 것, 그러니까 상상 속에서만 가능한 걸 이야기를 하게 되면 학생들이 흥미를 보였던 것 같습니다.
와, 그럼 선생님 기존에 쓰셨던 책들 한번 찾아보시면은 힌트를 많이 얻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런 질문도 좀 드려볼게요. 글을 잘 쓰기 위해서 뭐 이런 훈련들도 필요하지만 애초에 아이가 가진 역량들도 중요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독서를 많이 시켜야 된다라고 주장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사실 더 중요한 거는 어휘력이라고 선생님도 생각하시죠.
네.
네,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아이들이 키워야 하는 어휘력의 핵심은 뭐라고 생각을 하시나요?
일단 두 가지로 이야기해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첫 번째는 너무나 당연한 이야기이긴 하지만 다양한 어휘를 아는 겁니다.
음,
예를 들어서 영어를 잘하는 사람들은요, paraphrasing 잘하는 사람을 고수로 꼽더라고요.
네.
그리고 논문을 쓰는 학자들도 가장 중요한 것을 다른 학자들이 말하는 것을 환원해서 쓸 수 있는 이 paraphrasing을 꼽아요.
음, 음, 음,
근데 이 환원을 잘하기 위해서는요, 다양한 어휘를 사용할 수 있어야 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어휘력에서 중요한 점은 어휘를 다양하게 아는 것, 이게 첫 번째고요.
음, 음,
두 번째는 아는 걸로 멈추는 게 아니라 알았으면 말이나 글을 통해서 직접 써보는 것.
활용.
이 두 가지가 어떻게 보면 아주 본질적이면서 기본적이긴 하지만 어휘력을 키울 수 있는 핵심 키워드라고 생각합니다.
음, 네. 근데 아이들 간에 오히려 격차가 일어나기 시작하는 타이밍도 있을 것 같아요. 어떤 아이들은 뭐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많은 어휘들을 뭐 어릴 때부터 책을 통해서 뭐 많이 경험을 하고 본인 글쓰기를 통해서 많이 써보면서 어휘력이 어릴 때부터 이게 차차 커지는 아이들도 있는 반면에 그냥 학교에서 수업하는 거 정도 겨우 따라가는 아이들은 또 그에 걸맞지 않게 어휘력 수준이 좀 낮을 수도 있는데 아이들 간의 어휘력 격차가 좀 많이 나는 시기가 언제라고 선생님은 체감을 하시나요?
네네. 네. 예. 저도 체감하기도 했었고, 이번에 2024학년도에 교육부에서 가장 강하게 밀고 있는 키워드가 있는데요.
음. 네네.
바로 책임교육학년제라는 키워드입니다.
네네.
책임교육학년이라는 게 학생들의 학습과 성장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시기라고 해서 두 학년을 꼽았거든요.
음,
그 중에 하나는 초등학교 3학년이고요.
3학년.
나머지 하나는 중학교 1학년입니다.
네네.
근데 그럴 수밖에 없는 게 무엇이냐면요, 초3은 초1, 2와는 완전히 달라져요.
그죠.
없었던 교과가 나오게 돼서 사회과학이라는 것을 마주하게 되잖아요.
음, 음. 영어도 처음 배우죠.
예, 맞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그 전에는 드러나지 않았던 어휘 차이가 갑작스럽게 확 눈에 띄게 되는 거죠.
음, 음,
사실 어휘 격차가 눈에 띄게 보이기도 하고 이때를 어떻게 보내느냐에 따라서 어휘 격차 차이가 많이 나요.
네.
왜냐하면 이 당시에 사회, 과학, 뭐 영어와 관련된 많은 어휘를 학습하거나 익힌 학생들은요, 그게 이 잠재지식 속에 들어가 있어가지고 그 다음에 어떤 문장을 읽거나 내용을 이해할 때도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습니다.
네네네. 아까 전에 얘기했던 유의어 얘기를 좀 다시 해볼까 해요.
네.
유의어를 많이 알면 알수록 어휘력 성장에 도움이 된다라고 하셨거든요.
네.
네, 그 이유가 뭘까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두 가지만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첫 번째는요, 독해 능력과 관련된 성장입니다.
네. 음.
사실 어휘들 간에는요, 미묘한 차이가 있잖아요.
네네.
예를 들어서 뭐 소중하다, 귀하다, 금쪽 같다 다 비슷한 뜻이지만 그 미묘한 의미 차이가 있어요.
음. 네.
근데 이런 것들은 대부분 문학 작품에 많이 나오잖아요.
네, 그렇죠.
그런데 이러한 유의어를 많이 익혀두게 되면 이런 거 이해할 때 훨씬 더 잘 이해되고 독해 능력이 향상된다는 점을 또 알 수 있죠.
음.
특히 또 수학능력 시험 언어 영역에서도 이와 비슷한 문제 유형들이 있잖아요.
네. 음.
그런 부분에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는 이건 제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부분인데 표현 능력입니다.
네.
아이들이 말을 할 때 그리고 글을 쓸 때 다양한 어휘를 사용한다고 생각을 해보면 읽을 맛이 나잖아요.
음, 음. 그렇죠.
그리고 말로 한다면 듣는 맛이 나죠.
그렇죠.
그리고 아주 매력적인 화법을 구현하는 사람이 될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단순히 학습적인 뿐만 아니라 의사소통 능력을 기르고 화법을 익히는데도 유의어는 도움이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음. 자, 그러면은 유의어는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될까요?
네. 유의어 익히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지만 보통 저희들이 샌드위치 집에 샌드위치를 주문할 때도 옵션이라는 게 있잖아요.
음. 그렇죠.
그래서 제가 구독자님들께 세 가지 옵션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 네네.
먼저 2단계 옵션이랑 3단계 옵션이랑 4단계 옵션이 있습니다.
네. 네. 네네.
먼저 2단계부터 가도록 하겠습니다. 2단계는요, 단어를 배우고 그 단어와 관련된 유의어를 익히는 거예요.
음.
2단계 쉬우시죠?
그냥 사전을 찾아보는 건가요?
아니요, 그냥 뭐 누가 말해줘도 되는 거죠.
어, 어,
이와 비슷한 건 이렇게 있어. 그리고 3단계는요, 단어를 배웠고 유의어를 익혔으면은 직접 사용해 보는 겁니다.
음, 네.
뭐 문제를 풀거나 내가 말할 때, 글을 쓸 때 간단하게 사용해 보는 거죠.
음, 음, 네.
자, 2단계, 3단계까지 이해하셨다면 이제 4단계 남았잖아요.
네.
4단계는요, 단어를 배우고 유의어 배우고 그 다음에 직접 사용해 본 다음에 글까지 써보는 겁니다.
네. 네. 음,
왜냐면요, 글 쓰는 것 자체가 내가 알고 있는 것을 진짜 내 것으로 만드는 거거든요. 많은 작가들이 글을 쓰면서 점점 똑똑해진다라고 말하는 게 머릿속에 가지고 있었던 희미한 것들을 글을 쓰면서 조금 더 진하게 만드는 것이라고 했어요.
음, 음, 그렇죠.
그래서 이런 4단계 프로세스에 맞춰서 공부하시는 방법이 학생들의 입장에서도 굉장히 직관적이고 학부모님들께서도 지도하시기 쉬울 것 같습니다.
음. 네, 그런 4단계 기법이 이번 선생님이 출간하신 이 책에 들어가 있는 거잖아요.
네네네.
네, 이 책을 어떻게 구성을 하셨는지 조금 궁금하거든요.
네.
4단계랑 맞춰서 저희 구성을 하신 거죠?
네.
설명 좀 해주세요.
네. 180개의 어휘를 익힐 수 있다라는 이야기가 나오는데 중심 어휘 한 개에 나머지 두 개씩 파생된 유의어들이 있어가지고 180개를 익히면서 학생들이 유의어에 대한 내공을 쌓을 수 있는 책입니다.
네. 유의어가. 그럼 그 유의어들은 선생님이 어떻게 발췌를 하신 건가요?
네. 제가 이 책에 보시면 초등학교 3, 4학년 강력 추천이라는 말이 나와 있는데 3학년, 4학년 교과서를 살펴보면서 아, 이 단어 정도는 학생들이 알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중심 어휘를 뽑았고 여기서 파생되는 유의어들을 살펴봤고 그 유의어를 먼저 조금 더 어려운 것, 조금 더 쉬운 것들을 좀 구분한 다음에 이거는 가르치는 게 좋을까 안 좋을지를 심사숙고해가지고 추릴 건 추려내가지고 뽑아낸 엑기스, 그러니까 유의어계의 정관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네, 확 와닿는 표현이었습니다.
네네네.
네, 한번 예를 한번 볼게요. 일단은 제가 딱 펼쳤더니 끼어들다가 나왔어요.
네.
끼어들다가 메인 단어이고 여기에 파생된 유의어가
예, 예. 새치기하다와 파고들다입니다.
네, 요 세 개가 사실 유의어지만 정확하게 동일한 뜻은 아닌 거잖아요.
의미는 비슷하지만 그 세부적인 뉘앙스는 미묘하게 다르기 때문에 바꿔서 썼을 때 의미 전달은 되지만 보다 더 부합하는 단어를 끼워 넣는 것.
뭔가 살짝 어색한 거죠.
그렇죠. 이제 그런 언어적인 감각을 기를 수 있는 게 유의어 학습이 주는 큰 장점이죠.
네. 여기에 이제 유의어 글쓰기, 여기 보다 보니까 끼어들다에 대한 메인 단어에 대한 설명, 그리고 유의어 알아보기, 유의어 사용하기, 유의어 글쓰기 이렇게 4단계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여기 보다 보니까 글쓰기도 그냥 바로 글쓰기가 아니네요.
네, 제가 교실에서 학생들이랑 글쓰기를 했을 초창기에는요, 재미있는 질문을 주면 아이들이 알아서 술술 글을 쓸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그렇게 쓸 수 있는 학생들이 절반 정도 되더라고요. 나머지 절반 학생들은 이렇게 앉아 있어요. 가만히. 그래서 왜 가만히 앉아 있어? 라고 물어보면 생각이 안 나요 라고 그래요.
그죠. 맞아요.
그래서 생각이 안 나? 그러면 잘 쓴 다른 친구들 글 한번 보세요 라고 하면서 보여주면은 그 중에 30%는 쓰기 시작해요. 나머지 20%는 여전히 생각이 안 나. 그런 학생들을 위해서 어떻게 하면 좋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예비 발문을 주는 거죠.
네.
메인 질문이 있고 이 질문에 대한 글을 쓰기 전에 새끼 질문들을 답을 적어보면 아, 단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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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밟으면서 완성된 글을 쓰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는 비고츠키라는 학자가 말했던 이 비계를 지원해주는 역할을 주기 위해서 생각 꺼내기와 짧은 글쓰기라는 이 두 가지 단계를 바탕으로 유의어 글쓰기 부분을 마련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요거의 답을 한 문장씩 쓰다 보면 그게 전체 글쓰기가 완성이 되는 거죠.
그렇죠. 이렇게 가볍게 적어본 다음에 이런 것들을 연결해가지고 완성된 문장으로 적어보는 것.
아마 글쓰기를 어려워하는 학생들이 완전한 줄을 주고 그냥 쓰라고 하니까 너무 막연하겠지만 이런 단계를 거쳐가면서 계단 계단 밟게 되면은 정상까지 정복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 그러면은 이게 3, 4학년이 주로 보면은 좋을 책이라고 아까 추천을 해주셨는데 3, 4학년 아이들은 글쓰기를 몇 줄 정도 하면은 딱 적합한 수준이라고 보시나요?
이것도 글쓰기 지도법을 강의할 때마다 항상 고민이 되는 건데, 제가 1학년, 2학년 담임 선생님들께 글쓰기 지도법을 강의할 때는 3줄에서 4줄 쓰기 정도를 이야기를 하고, 3, 4학년 할 때는 뭐 6줄에서 7줄 쓰기 정도를 하는데, 이건 교사나 학부모님들이 요구하는 정도의 분량이고, 6학년 학생들도 아, 선생님 글쓰기는 4줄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라고 <laughs> 이야기하는 때가 많은데, 일단 시작은 4줄 정도 쓰는 것에서부터 3학년 정도, 2학년 또 빠르다면요, 그 정도 시작하면은 거기서부터 글쓰기 근육이 길러지면서 그 다음에는 뭐 한 줄, 두 줄 더 늘어나는, 글밥이 늘어나는 것은 아이들이 수월하게 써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1, 2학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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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이 이상적으로 생각하는 초등학교 졸업하기 전까지는 요 정도는 써야 중학교 가도 괜찮을 것 같아요 라고 하는 어떤 기준, 줄, 뭐 요런 게 있을까요?
네. 예.
자수? 네.
일단 초등학교 교육과정에서는요, 초등학교 3, 4학년 성취 기준에서 문단이라는 것을 가르칩니다.
네.
그래서 중심 문장과 뒷받침 문장으로 문단을 구성하게 되는데, 초등학교 6학년 기준에서는요, 서론, 본론, 세 문단, 결론에서 5문단짜리 논설문을 쓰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어요.
네네네.
저도 지도할 때 그걸 목표로 하는데, 그렇게 하게 되면은 문장 수준이고 몇 줄 수준이 아니라 5개의 완성된 문단을 만드는 것인데, 사실 이것에 하나의 문단을 만드는 것의 시작은 4줄 정도 쓰는 게 보통 문단을 구성하게 되잖아요.
네네. 네네.
이런 경험들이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럼 선생님이 이렇게 심혈을 기울여서 단어를 뽑아서 만든 요 책에 대해서 좀 관심 가지시는 분들 되게 많으실 것 같아요.
네.
저희가 책 나눔 이벤트도 진행할 건데 요 책을 이제 구매를 하시거나 혹은 책 나눔 이벤트를 통해서 받아보시는 분들은 어떻게 활용하시면 이 책을 정말 이제 선생님이 의도하신 대로 뽕을 뽑을 수 있는지, 네, 작가 입장에서 설명 한번 부탁드릴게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제가 교사 대상이나 학부모 대상 연수를 하면서 알게 된 이 특별한 이야기가 있는데요.
네.
전국에 계신 대부분의 학부모님들께서 좋아하시는 게 있어요.
뭔데요?
호불호가 없이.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요, 샤넬.
<laughs>
샤넬은 호불호가 없더라 라는 거고, 두 번째는요, 오토입니다.
아, 네네.
네, 오토.
오토.
오토는요, 우리 아이가 자동적으로 공부하는 이걸 말하는 건데요.
네네네.
사실 가정학습에 있어서 가장 이상적인 모습은 부모님과 아이가 나란히 앉아서 같이 학습하고 서로 막 너무 잘했다고 이야기하는 건데, 사실 현실은 그렇지 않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퇴근하고 오셔가지고 저녁 준비하고 밥 먹고 그 다음에 건조기 돌리면은 바로 잘 시간. 이거 할 시간이 없으시잖아요.
맞아요. 네네네.
오토를 좋아하신다는 건 저 누구보다 잘 압니다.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오토는요, 사실 학습에 있어서는 자기주도 학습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네네네.
이 책을 만들면서 가장 고민했던 부분은 자기주도적으로 유의어를 효과적으로 배울 수 있는 방법을 가르치는 거였어요.
네.
그래서 유의어를 익히는 것, 그리고 유의어를 활용하는 것, 그리고 유의어를 활용해서 글쓰기를 하는 것까지 어떻게 하면은 부모님이 많은 신경을 쓰지 않고 학생들이 알아서 자기주도적으로 쓸 수 있는가에 대해서 초점을 맞춰서 최대한 쉽게 쓰려고 했습니다.
네.
그리고 그 유의어와 중심어의 의미도 학생들의 입장에서 학생들이 이해하기 쉽게 풀어 쓰려고 굉장히 많이 노력을 했던 부분이었어요. 특히 이 책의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는요. 보통 학부모님들 초등학교 학생들 수학 익힘책 채점해 주시는 경우가 많이 있잖아요.
네.
그런데 수학 익힘책 보면은 학생들이 직접 정답을 찾아보고 하는 것도 어려워해요. 마치 수학 익힘책처럼 이 부분에 QR코드를 넣어뒀어요. 그 QR코드를 넣어둬서 문제를 풀고 그 다음에 QR코드를 찍으면 답안이 나옵니다.
예시 답안.
그래서 요즘 이제 blended learning을 학생들이 하고 있는데 아날로그와 디지털이 결합돼서 학생들이 확인해 볼 수 있고, 또 더 중요한 것은요, 그냥 빈칸만 나와 있는 게 아닙니다.
네네.
이 빈칸에 대한 답안도 예시로 작성을 해서 어떻게 써야 할지 너무 막연하다, 다른 학생들은 어떻게 쓰고 있는지 궁금하다라고 한다면은 마찬가지로 QR코드를 찍으면은 정답과 함께 예시 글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자기주도적으로 활용하는 것, 이게 이 책의 굉장히 핵심이고요. 책이 끝날 때쯤에는 180여 개의 단어를 알 수 있고 또 글을 쓰는 이 글쓰기 능력까지 길러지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네, 이렇게 선생님의 추천 말씀, 소개 말씀 잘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저희가 책 나눔 이벤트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책에 대한 기대 소감 혹은 오늘 영상에 대한 어떤 소감 남겨주시면 저희가 10분께 선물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네, 오늘 이렇게 유익한 영업 기밀을 잔뜩 풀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오늘 만나뵙게 돼서 반가웠습니다. 감사합니다.